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산다는건다그런게아니겠니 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전천년 띄워드릴게요. 너는 어떻게 되겠죠? 자, 첫 부분에 4번 줄 5플랫을 치는데, 자, 이때는 무조건 다 palm mute, Murphy mute. 오른손 손 바닥 부분을 새들 부분, 플라스틱 부분에 가까이 대고 치게 되면 이런 소리는 아니지만 먹먹한 소리가 나죠. 그러면서도 약간 타악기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좀 orthodox해집니다, 소리가. 자, 그래서 4번 줄 5플랫 두 번. 이땐 다 전부 쉼표가 있기 때문에 딱딱 끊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2번 손으로 3번 줄 4플랫, 1번 손으로 2번 줄 3플랫, 그러고 나서 중심 이동해서 1번 손으로 1번 줄 2플랫, 그 다음에 다시 2번 줄 3플랫, 이번에 2번 손으로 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3번 줄 4플랫. 자, 3번 4플랫 끝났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셋, 넷. 박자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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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중간에 뒤에가 좀 살짝 박자가 바뀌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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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그 다음에 이 손을 옮겨야 돼요. 중심을. 2번 손으로 3번 줄 5플랫까지 두 번. 그 다음에 2번 줄 5플랫, 1번 줄 3플랫, 1번 줄 2플랫. 여기 이렇게 되겠죠. 한번 두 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셋, 넷. 요걸 두 번 하는 거예요. 다시 셋, 넷. 이걸 두 번 하게 돼요. 자, 이게 두 번 끝나고 나면 이제 겹음이 돼요. 다시 4번 줄 5플랫, 3번 줄 4플랫 두 번 치고, 박자는 똑같아요. 아까랑. 여기서는 이제 G 모양 아시죠? F, G 약식 모양. 그 다음에 2번, 3번. 자, 그 다음에가 중요한데 1번 줄 2플랫, 2번 줄 3플랫 옮겨야 되죠. 이렇게. 그렇다고 이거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되면 더 불편해요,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1번 줄 5플랫, 2번 줄 7플랫 이렇게. 그 다음에 치고 뮤트 치고 내려서 뮤트하고 올리면서 뮤트 할 때는 손만 살짝 갖다 대면 돼요.
으짜 추추자가 되죠. 으짜 추추자 해서 이때는 2번 줄 3플랫, 3번 줄 4플랫 여기까지 해볼게요. 셋, 넷, 여기가 중요해요. 짜, 으짜, 추추자. 이때 뮤트를 넣어줘요. 으짜, 추추자, 으짜, 으짜. 이렇게 요걸 박자를 넣기 위해서 하는 것도 됩니다. 이게. 그러고 나서 다시 또 1번 줄, 2번 줄 5플랫, 3번 줄 5플랫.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1번 줄 3플랫, 2번 줄 5플랫. 그 다음에 1번 줄 7플랫, 2번 줄 8플랫. 네, 1번 줄 5플랫, 2번 줄 7플랫. 요거는 아까 그 간주 때 우리 보였던 것처럼 줄 두 개는 이렇게 두 개 벌어지는 거하고 하나 벌어지는 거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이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두 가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뮤트 따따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셋, 넷, 한 번 더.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앞에 부분보다는 겹음이 생겨서 화음으로 이렇게 늘어지는 건데 중간중간에 뮤트도 있고 커팅도 있고 해서 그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두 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셋, 넷, 겹음. 한 번 더. 그 다음에 따짜다 쳤죠. 그 다음에 E 플랫 메이저 7 으짜짜 으짜짜 F 으짜짜 짜짜가 되죠. 다시 으짜짜 F. F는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근데 그건 뭐 여러분들 편하실 때 잡으셔야 되는데 여기서는 살짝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한번 살짝 보여볼게요. 카메라 살짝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로 으짜짜 짜짜. 저는 이렇게만 잡거든요. 이 손 쳐볼게요. 이렇게 3번 손으로 4, 3, 1을 누르는 연습. 그리고 손가락 관절 부분을 구부려서 1번 줄 안 누르게. 지금 익숙해져서 완전히 뭐 소리 잘 나죠. 한 다음에 글리스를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13플랫에서는 아무 데서나, 사실 13으로 써야지만 아무 데서나 하셔도 돼요. 이렇게 글리스 다운 하고 나서 넌 어떻게 살고 이렇게 노래가 진행이 되겠죠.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쭉 띄워드려 볼게요. 셋, 넷, 한 번 더.
너는 어떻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산다는건다그런게아니겠니 간주 부분 띄워드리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띄워드릴게요. 자, 첫 부분에 음을 두 개씩 쳐야 되는데 처음에 2번 손으로 3번 줄 7프렛까지 슬라이딩 내주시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그대로 3번 손으로 밑에 1번 줄 7프렛 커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하고 1번, 3번 두 개 동시에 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두 개 내려서 5프렛, 5프렛, 그 다음에 1번 줄 3프렛, 3번 줄 4프렛, 이렇게 여기까지 셋, 넷. 음은 딱딱딱 스타카토 표시가 돼 있죠. 그걸 끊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또 5프렛, 5프렛, 7프렛, 7프렛, 그 다음에 8프렛, 9프렛 할 때, 자, 이게 손 모양이 되게 중요한데 아까 제가 3프렛, 4프렛 할 때 1번, 2번으로 했죠. 그러니까 이게 마찬가지 여기서도 1번, 2번, 그러니까 이게 2번, 3번 모양은 같은 프렛. 그 다음에 1번, 2번 손가락은 이런 이렇게 그 1번 줄이 1번 손가락, 3번 줄이 2번 손가락이 들어가서 한 칸 이렇게 밀리는 형태로, 그러니까 같은 프렛이거나 이렇게 밀리거나 두 가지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7, 8프렛, 9프렛 되죠. 여기까지 한번 처음부터 해볼게요. 셋, 넷. 끝났죠. 그 다음에 다시 5프렛, 5프렛, 그 다음에 개방현, 개방현, 그 다음에 2프렛, 2프렛, 그 다음에 3프렛, 4프렛이니까 벌어지니까 이렇게 1번 손, 3번, 2번 손, 그 다음에 그대로 올려주고 5프렛, 5프렛 되겠죠. 그럼 여기만 두번 해볼게요. 3, 4, and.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라이브 할 때는 그냥 이걸 그냥 아예 2번 줄을 뮤트 시켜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때 사실은 개방현, 개방현은 사실은 그 가운데 줄이 소리가 나긴 하지만 뭐 그래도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두 번째 돌 땐 똑같아요. 똑같이.
여기까지 똑같죠. 그 다음에가 이제 두 칸 옮겨서 10, 11, 그 다음에 12, 10, 10, 10 다시 또 10, 다시 원래 들어오고 10, 11로 들어가고 12, 12가 한번 나와요. 요거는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벌어진 거, 한 플랫 벌어진 거하고 플랫이 같은 거, 12 플랫, 10 플랫, 10 플랫, 11 플랫, 이 두 가지만 손가락 번호만 잘 기억해 주시면 요걸 계속 이렇게, 이게 스케일이거든요. 화음 스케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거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그래서 요걸 한번 8마디, 4마디 해볼게요. 3, 4, and. 자, 여기가 끝났죠. 그 다음에 C high position F 뭐 약식으로 잡는 거 있죠. 여기 말고 약식으로 4, 3, 1 잡는 거. 여기 또 C를 잡아주면 F, G, A, B, C를 잡아주시고 여기서는 팝 mute 으뜨드드 으뜨 으뜨. 그 다음에 이게 으뚜두두다 8플랫까지 갔죠. 으뚜. 그 다음에 12플랫까지 3번 손 이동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10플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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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플랫 이걸 4번 정도. 그 다음에 다시 또 8플랫까지 내려가주죠. 여기가 좀 어려워요. 으뚜두다 으뚜두두다 뜻. 천천히 해볼게요. 그 다음에 10플랫 8플랫 이렇게 내려준 거예요. 다시 으뚜. 그 다음에 다시 7플랫으로 중심 이동해주고 7플랫, 10플랫, 그 다음에 2번 줄 10플랫 3번 손으로 박자가 그 다음에 1번 줄 7플랫, 그 다음에 2번 줄 10플랫, 9플랫, 10플랫, 1번 줄 7플랫. 여기 박자가 셋, 넷. 그러니까 2번 줄 10플랫을 새끼손가락 하셔도 되고요. 3번 손으로 하셔도 되고 편하신 손가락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가 이제 2번 줄 8플랫, 그 다음에 1번 줄 8플랫, 2번 줄 10플랫, 1번 줄 7플랫, 2번 줄 8플랫, 2번 줄 10플랫, 2번 줄 7플랫, 다시 2번 줄 8플랫, 3번 줄 9플랫, 그 다음에 2번 줄 7플랫, 그 다음에 2번 줄 7플랫, 7, 8, 17, 7플랫, 8플랫, 10플랫, 7플랫, 8플랫 이렇게 되죠. 거기만 해볼게요. 천천히 3, 4, and.
다시. 예, 여기 그 구절이 좀 어렵죠. 38마디부터 한번 해볼게요. 셋, 넷, 으뚜두두 다뜻. 그렇죠. 한 번 더 거기만 3, 4, and 으뚜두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좀 되겠죠. 41마디에 다시 8로 끝났죠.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여기서는 섹션이 빰빰 하고 조화 바뀌는데 여기서는 여기 이제 C를 누르고, C 마이너 누르고 C 마이너 코튼 이거 이렇게 되죠. 4번 줄 C 플랫, 3번 줄, 2번 줄, 1번 줄 8플랫, 8플랫. 그 다음에 여기서도 4번 줄 으뚜, 그 다음에 11플랫, C 플랫, 그 다음에 3번 줄 8플랫, 2번 줄 8플랫, 그 다음에 2번 줄 C 플랫, 그 다음에 11플랫 새끼손가락 하면서 13플랫까지 슬라이딩. 이게 되겠죠. 으뚜두두다따. 그러면 조성이 바뀌죠. 전체로 다시 한번 쭉 띄워드리겠습니다. 3, 4, and 자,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산다는건다그런게아니겠니 연주법 부분 설명드릴게요. 연주법은 약간 레게 리듬처럼 되긴 하는데 저희는 약간 폴카처럼 쳤거든요. 베이스를 다 넣기 위해서 B 플랫에서. 자, 여기서 좀 어렵습니다. 이게 뭐 할 수 없이 어려워도 잡으셔야 돼서 처음에 B 플랫, F, G, A, B 플랫. 이건 좀 난이도 자체는 굉장히 높은 편이라 처음에 6번 줄 짠, 그다음 5번 줄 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6번 줄 짠, 5번 줄 짠. 자, 이때 음을 다 끊어줘야 돼요. 이게 아니고 오른손에 왼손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치고 나서 들어줘요. 손을 살짝 다 하이 포지션이기 때문에 뮤트를 되게, 생각보다는 하이 포지션 잡기가 어려서 그렇지 뮤트는 이게 훨씬 로우 포지션보다 훨씬 쉽습니다. 개방현이 포함된 것보다는 운지는 어려운데 커팅하기 너무 좋은, 손만 살짝 들었다 떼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F가 있죠. F는 이렇게 high position 안 잡고 약식으로 4번 줄을 root로 씁니다. 치고 F sharp diminish가 있어요. Diminish. 이걸 다 잡아주죠. 이렇게 너는 어떻게 이렇게 살고, 그다음 G minor 여기서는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뭐 이렇게 잡으셔도 되긴 하는데 굳이 힘 빼기 위해서 잡으실 필요 없이 mute도 해야 되기 때문에 1, 2, 3번 줄 3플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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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4번 줄 5플랫 5번 줄 5플랫 이렇게 해서 4번 줄 root입니다. 4번 줄 짠, 5번 줄 짠. 5번 줄이 5도가 되죠. 1도 짠, 5도 짠. 트로트랑 똑같아요. 다시 1도 짠. 그러고 나서 G minor 7 on F라서 4, 3, 2를 3플랫 3플랫 다 누르고 4번 줄 3플랫. 그 다음 2플랫. 이거는 6번 줄을 하고 1번 줄만, 아니, 6번 줄하고 5, 아니, 5번 줄이 root고 6번 줄이 5도죠. 5번 줄 짠, 6번 줄 짠. 그 다음 F 그대로. 5번 줄 짠, 6번 줄 짠. B 플랫 다시. 6번 줄 짠, 5번 줄 짠. 그 다음에 여기서 루트 부분 6번 줄 한 번 치고 스타카토 한 번 더 8플랫, 5플랫, 5번 줄 5플랫 되겠죠. 그 다음에 2플랫 아까 5번 줄 짠, 6번 짠. 자, 여기서 F on E 플랫이라서 코드를 바꿔야 되겠죠. 자, 여기서는 그냥 root를 5도를 안 칩니다. 그냥 이렇게 5번 줄 짠, 5번 줄 짠. 그 다음 D minor, A minor, B minor, C minor, D minor 요 5플랫 high position. 5번 줄 짠, 6번 줄 짠, G 잡고 6번 줄 짠, 5번 줄 짠, C minor 잡고 5번 줄 짠, 6번 줄 짠. 그다음 C minor on B 플랫이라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어떻게 잡냐면 A minor 모양에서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6번 줄 6플랫, 2번 손가락으로 4번 줄 5플랫, 3번 손가락으로 3번 줄 5플랫, 1번 손으로 2번 줄 3플랫, 4플랫 참 하고 6번 줄 짠, 4번 줄 짠을 하게 되면 돼요. 그 다음에 E 플랫 메이저 7 한 번 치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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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하고 툭 치셔야 돼요. 아니면 글리스음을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는 거죠. 한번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 3, 4. 난 어떻게 자기 엄마가 돼 역시는 난 네가 나나나 2절 똑같이 들어가겠죠. 예. 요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좀 생각보다 연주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서 하이 포지션이 많아서 손목이 아마 너무 아프실 거예요. 하지만 그걸 잡음으로써 점점 점점 힘이 길어진다는 거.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 되돌이표로 들어갈 때 그 다음에 A7 플랫 5가 나와서 여기서는 5번 줄 짠, 6, 여기서는 6번 줄 짠, 4번 줄 짠이 되겠죠. 6번 줄 짠, 4번 줄 짠. 자, A 마이너 모양을 잡으시고 A 마이너 잡고 하나, 둘, 세 칸 이동해 주시고 엄지로 6번 줄 5플랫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6번 줄 짠, 4번 줄 짠, 그 다음에 D sus4 잡으시고 딴, 따단 다 down으로 하셔도 되고, D sus4 잡고 딴, up 하고 D로 돌아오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또 C 플랫에서 이것도 C 플랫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이제 편하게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산다는 건 후렴이 들어가면서 G가 들어가죠. 산, 쿵, 짜 리듬을 볼게요. 쿵, 짜, 짜자, 쿵, 짜, 짜자, 산다는 이렇게 다시 한번 쿵, 쿵, 짜, 짜자, 쿵, 짜, 으짜 할 때 공 picking 들어가야 돼요. 쿵, 짜, 으짜자 되죠. 으짜자, 쿵, 짜, 짜자, 쿵, 짜, 짜자, 쿵. 공 picking이 들어가야만 리듬이 맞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따도 mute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 mute가 아니야. 여기서 mute가 필요 없네요. 산다, E 마이너, A 마이너. 루트를 치는 게 중요하네요. 처음에 루트 6번 줄, E 마이너도 6번 줄, A 마이너 5번 줄, D 4번 줄, A 마이너, G, 알 수 없는. 그 다음에 C, 3, D on C, B 마이너, D on C는 1번 손으로 1, 2, 3번 줄 E 플랫, E 플랫 누르시고 2번 손으로 5번 줄 3플랫, 3번 손으로 2번 줄 3플랫 눌러주시면 1, 2, 3번은 D예요. 약식. 이거를 이렇게 잡은 거예요. 그 다음에 루트를 on C를 눌렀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B 마이너, 그런 거 E7, A 마이너, 그 다음에 C on D 짠 하고 D7 짠, 그리고 G 잡고 쿵 짜 짜자 하고 A 마이너 7 on D, A 마이너 7 짠, 그 다음 D 하고 짠 하면서 이제 그 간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간주가 빰빰빰 빰빰빰빰 하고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간주가 끝난 다음에, 자, 요거는 이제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45마디에 보시면은 이제 조가 바뀌어요. 산다 하면서 B 플랫으로 바뀌어서 아까는 너는 어떻게 돼? 이거는 이걸로 하셔야 돼. B 플랫 조로 B 플랫 잡고 산다는 C 마이너, O 마이너, C 마이너 이렇게 잡고 8 플랫 5, 6번 줄. 그 다음 F 이걸로 잡아야 되겠죠. 8 플랫 발에 누르고 4, 3, 2번 C 플랫 C 플랫 F입니다. 반복이에요. B 플랫 C 마이너, G 마이너, C 마이너, F. 자, 그 다음에 이제 산다는 건 할 때 F, E 플랫, F on E 플랫인데 C on D에서 그대로 옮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C on D, D on C, 그 다음에 E on D, F 뭐 이런 식 E 플랫 이렇게 되죠. E 플랫 산다는 D 마이너 한 거야 C 마이너, 그 다음에 E 플랫 on F, F, 그 다음 B 플랫 으짜짜 F를 으짜짜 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57마디에 보시면은 요거는 리듬 그런 게 아니겠니. 그러니까 여기서 쉽게 말해서 이 예대로 치게 되면 웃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편한데 코드만 자 으짜 수 없는 C 마이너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하고 여기서 이제 다시 또 돌아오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주법으로 되게 어렵습니다. 여기는 아까 G를 쳤던 거 그 주법 그대로 앞에 부분 쳤던 거 그대로 쳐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는 이 부분은 전주 부분에 들어갔던 겹음하고 똑같은 음을 백그라운드 음에서 깔아줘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백그라운드 음이 아까 전주 이거랑 똑같기 때문에 운지만 바꾼 거예요. 이렇게 루트만 순서만 이렇게 그거만 이걸 뒤에다 깔아주시면서 같이 나가면 돼요. 산다는 거 할 때. 자, 그 다음 마지막 산다는 거 할 때 73마디 보시면 D 마이너 그런 거 C 마이너 으도 알 수 없는, 그 다음에 B 플랫 나면서 궁짜 짜자 짜짜 궁짜 짜자 으짜짜 궁짜 짜자 짜짜 이렇게 되죠. 궁 B 플랫 하면서 노래가 끝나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재밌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노래 정말 재밌고요. 생동감 넘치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연습하셔서 한번 합창으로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